유월 십사일 영 시 오십일 분 일본 아마미 오시마 북서쪽 바다를 진원으로 하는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소에 의하면 규모는 육 점 육, 상당한 강진입니다. 진원의 깊이는 백육십 킬로미터. 이 지진으로 일본 큐슈 가고시마현 남쪽 섬에서는 최대 진도 사의 진동을 관측했습니다. 이 지진에 의한 쓰나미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지진의 진원은 오키나와 트라프, 여기서 쓰나미가 발생하면 우리나라 남해안도 사정권입니다. 그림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지구에서 발생한 지진입니다. 지진은 주로 판과 판의 경계에서 일어나고 있고 특히 불의 고리로 불리는 태평양을 둘러싼 지역에서 지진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규모 오 점 영 이상의 지진만을 나타내면 이와 같습니다. 필리핀 해판의 경계에서 규모 오 점 영 이상 지진이 네 개나 발생했습니다. 여기 다이아몬드 모양, 마름모 모양의 조그만 판이 필리핀 해판입니다. 알류샨 열도에서 규모 오 점 영, 어, 일본 아마미 오시마에서 규모 육 점 육, 그리고 그 밑에 타이완 앞바다에서 규모 오 점 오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마리아나 제도에서 규모 오 점 팔, 강진이 일어났습니다. 필리핀 해역에서 규모 오 점 영, 파푸아 뉴기니에서 규모 오 점 영, 남태평양 통가에서 규모 오 점 일입니다. 이번 일본 큐슈 아마미 오시마 지진의 진원을 좀 보겠습니다. 여기에 류큐 해구가 있습니다. 필리핀 해판이 유라시아 판 밑으로 섭입해 들어가는 판의 경계죠. 그리고 이곳이 오키나와 트라프입니다. 어, 이번 지진의 진원이 바로 오키나와 트라프입니다. 지금 난카이 트라프 거대 지진에 대한 관심은 높지만, 어, 그런데 류큐 해구나 오키나와 트라프에서 거대 지진이 일어날 가능성 역시 매우 높습니다. 난카이 트라프에는 오사카, 나고야 등의 대도시들이 밀집해 있어서 상대적으로 관심이 높고 류큐 해구나 오키나와 트라프는 인구가 적은 지역이라 우선순위에서 밀려 있을 뿐 위험도는 오히려 더 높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은 이곳에서 거대 지진이 일어날 경우 일본, 중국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남해안과 서해안도 사정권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류큐 해구에서는 수천 년에 한 번 주기로 규모 구의 초거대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곳에서 앞으로 거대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현재 필리핀 해판이 유라시아 판을 밀면서 일 년에 칠 센티미터 속도로 오키나와 제도가 북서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판이 섭입해 들어갈 때 잘 미끄러지지 않고 달라붙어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이것을 지진학에서는 asperity, 고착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리핀 해판은 계속 밀고 있기 때문에 asperity에 달라붙어 있는 유라시아판이 언젠가는 튀어오릅니다. 그렇게 되면 거대 지진과 함께 대쓰나미가 발생하는 거죠. 류큐해구 배후에는 오키나와 트라프가 있습니다. 필리핀 해판이 유라시아판 밑으로 섭입하는데 섭입해 들어간 암체가 맨틀 내부로 낙하해 들어갈 때 지각이 함께 함몰에 들어간 지형이 오키나와 트라프입니다. 땅이 지하로 꺼지는 일종의 싱크홀인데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번 규모 육 점 육 지진의 진원이 오키나와 트라프죠. 아마미 오시마 규모 육 점 육의 지진이 일어나고 네 시간 반 뒤 유월 십사일 공다섯 시 십구 분에 타이완 앞바다에서 규모 오 점 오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소는 규모 오 점 삼으로 발표했네요. 진원의 깊이는 오십 킬로미터, 타이완에서는 꽤 큰 진동이 있었겠습니다. 이 역시 필리핀 해판의 움직임 그리고 오키나와 트라프와 관련이 있는 지진입니다. 지금까지 관심에서 멀어져 있던 이쪽 오키나와 트라프 라인이 자기에게도 관심을 보여달라고 조금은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